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마음속에 VJ 택제입니다. 안녕. 구독자분들 어제도 당연히 맛난 거 많이 많이 드셨죠? 오늘은 구독자분들과 등심 안심 돈가스를 먹으러 가려고요. 사장님이 살고 계시는 부산 남천동에 위치해 있고요. 상호는 거북이 금고입니다. 오, 돈가스 전문점인데 상호가 특이하네요. 거북이 금고가 상호인 이유 식사하면서 알려드리고 등심 안심 돈가스도 씬나게 먹으며 맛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택제이와 함께 거북이 금고로 고고싱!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까지 고고싱!
구독자분들 실제로 느끼지 못하는 사랑을 느끼는 척하지 마세요. 사랑은 우리가 좌지우지할 수 없습니다. 부산 남천동 한나 여성 아이병원 맞은편 부자 민영 주차장에 주차했고요. 사실 점심 12시부터 14시까지 식당 앞 주차 가능하다고 들었는데 저는 11시 30분에 갔기에 30분 모자라서 나대지 주차장에 주차했어요. 지하철 남천역과 메가마트 남천점 중간 지점에 오늘 제가 방문할 거북이 금고가 있습니다. 대성비치 상가 1층에 있네요. 아따, 진짜 금고가 있네요. 이거 열 수 있는 건가? 정말 오래돼 보이는데 타이타닉에 나오는 금고 느낌이 드네요. 점점 더 거북이 금고가 상호인 이유가 궁금해지네요. 실내는 정말 좁고요. 테이블 3, 4개 정도 있고요. 3분 정도가 식사할 수 있는 다치 자리도 있습니다. 좁은 공간이지만 고풍스럽고 감성적인 느낌이 창출되네요. 메뉴판입니다. 1인 1메뉴 주문이고요. 좀 전에 안심 등심을 같이 먹을 수 있는 3가지 소스도 나오는 거북이 정식 14,000원과 돈가스에 찍어 먹을 카레소스 3,000원 주문했습니다. 샐러드 돈가스 메뉴도 있으니 참고하세요. 자, 일단 목 엄청나게 마른 상태라 한 잔 먹고 시작합니다. 캬, 목축임 완료. 자, 주문한 메뉴가 나왔습니다. 그 비주얼이 그냥 지려주는 돈가스네요. 왼쪽이 등심이고요. 오른쪽이 안심입니다. 제주도 흑돼지 생고기가 엄청 두꺼운데 딱 봐도 육즙이 스르륵 느껴지고 숙성을 제대로 시킨 듯한 느낌이 드네요. 겉튀김도 노릇하게 이쁘게 잘 튀겨진 상태입니다. 아참, 약간의 생와사비도 있습니다. 샐러드와 보통량의 밥도 나왔습니다. 아지면 사파주 유부 들어간 장국도 나왔어요. 파슬리 가루 뿌려진 수제 카레소스입니다. 완전 진해 보이고요. 딱 봐도 이거 오뚜기 3분 카레가 아닌 것 같은 느낌 팍 오죠. 트러플 소금과 바질 양파 소스, 수제 돈가스 소스도 나왔어요. 기본찬 양파 절임과 깍두기. 오늘은 안 썰이고 통으로 그냥 먹을게요. 수제 돈가스 소스에 찍어서 한 입. 와, 유레카 치기 준다. 원따봉. 먹으면서 바로 드는 생각이 고기 질 레알 미쳤네. 정말로 숙성을 제대로 시켰다는 생각이 들었고 흑돼지 생고기를 정말로 매일 직접 만드는구나라는 생각도 했어요. 레알 고기 씹는 순간 육즙이 파도치듯 싹 나오면 이건 진짜 찐이구나. BTS 돈가스구나. 겉튀김도 특유의 기름진 맛은 전혀 안 느껴지고요. 그냥 좋은 기름에 튀긴 느낌의 바삭한 겉튀김이었습니다. 튀김도 튀김이지만 레알 고기가 다 살렸네요. 수제 소스도 적당한 달달함과 정말 진한 소스인데 등심과 딱 찍어 먹기 좋은 소스라 아이고 좋아. 안심은 생와사비에 트러플 소금에만 찍어서 먹었는데요. 그 고기 육질이 이렇게 부드러워도 됩니까? 너무 부드러운데요. 진짜 등심 안심 모든 고기가 잡내 그딴 건 3, 2, 1도 안 느껴지고요. 고기질 자체가 너무 좋다 보니 식감 정말 완벽 그 자체고 입안에서 그냥 스르륵 녹아가고 있는 중이라고 표현할게요. 여기 맛집이네요. 1tier급 돈가스 식당 맞고 저는 자리가 협소해서 웨이팅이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닙니다. 그냥 맛있으니까 웨이팅 하는 거예요. 생각했던 그 이상으로 우리 부산 시민들 입맛 까다로운 거 아시죠? <laughs> 유부 들어간 장국도 제대로 끓여졌네요. 돈가스 계속 먹다 보면 기름질 수도 있는데 한 입 떠먹는 순간 입안을 정화시켜주면 나 다시 시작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가지게 만드네요. 아, 수제 카레소스 이게 너무 궁금했어요. 와, 열받아. 너무 맛있었어. 열받아. 이거죠 이거. 우유버터에 양파 소고기를 볶고 끓여내 숙성시켰다는데요. 와, 이렇게 카레소스 맛이 깊을 수가 있나요? 여기 카레 전문점 아니죠? 그리고 너무나 진해서 혀에 카레소스가 닿자마자 혀가 신나서 춤을 출 정도의 맛입니다. 끝맛은 고소함까지 제대로 느껴지고 풍미가 정말 가득한 계속 땡기는 중독성 강한 카레소스인데 한번 취향이겠지만 저는 무조건 돈가스를 카레소스에 찍어서 먹는 게 다른 소스보다 훨씬 더 좋습니다. 구독자분들 다음에 방문하면 3,000원 아끼지 말고 꼭 주문하셔야 합니다. 안 그럼 여기 온 이유가 사라집니다. 자, 카레는 무조건 밥이죠. 돈가스 깍두기 올려서 마무리로 돈가스에 듬뿍 적셔서 한입. 아참, 그리고 빨리 말씀 안 드렸네요. 상호가 거북이 금고인 이유는 부부 두 분이서 식당 오픈 직전에 동남아 배낭여행을 갔는데 42일 동안 9개의 도시 중 제일 행복했던 곳이 태국의 꼬따오라는 섬인데, 꼬따오는 거북이 섬이라는 뜻인데 그래서 우선 거북이가 되었고, 거북이의 상징인 장수 금고는 변함없고 귀중한 물건을 간수하여 보관하는 곳이니 거북이의 복이 금고에 쌓이고 변치 않는다는 의미로 거북이 금고가 상호로 정해진 거라네요. 그 의미가 깊은 상호네요. 그리고 여자 사장님은 주방에 홀은 남자 사장님이 보시는데 처음엔 남자 사장님이 되게 시크하신 분인 줄 알았는데 저의 잘못된 생각이었습니다. 정말로 친절하시고요. 혼밥하기도 정말 좋은 식당인 것 같아요. 아차참, 남자 사장님께서는 평생 배민할 생각은 없다고 합니다.
아, 택제이 오늘도 이상을 잃었다. 자, 멈춰라 택제이. 멈춰. 멈춰. 아, 오늘도 역시 못 일어나겠다. 누가 나 좀 먹고 가이소.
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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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고 왔습니다. 오늘의 한 줄평, 거북이처럼 장수할 수밖에 없는 식당. 자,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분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내일도 오늘보다 더 맛난 식사하세요. 안녕. 뿅.